울산 대표 팟캐스트 굳말 굳이말하고싶다. 울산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두벅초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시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초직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우리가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고 나서 약간 이 쪼는 듯한 이 느낌적 느낌은 뭘까요?
음. 아, 좀 신경 쓰이네요, 좀.
<laughs> 저희가 지금 보시다시피 정말 열악한 환경에서 <laughs> 근데 확실히 팟빵보다는 유튜브가 접근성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훨씬 좋은 것 같네요.
원래 이러다가 나중에 그 팟빵에서 유튜브로 그냥 넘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은 두 개를 다 올리느라고 사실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든데
네.
음,
네.
일단 시범적으로 한번 이렇게 저렇게 해보는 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저희가 할 주제는 뭐죠, 초재기님?
지금 그 울산 대곡박물관에서 전시회를 하나 하고 있는데 오늘 그 전시회에 관한 설명을 좀 드릴까 해요.
네. 아, 그렇군요.
제목이 응답하라1927 언양 사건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1927년에 언양에서 일어났던 어떤 사건에 관한 건데 어, 이 무렵에 그 10월 17일 언양 장날에 김경도라고 하는 조선인이 이제 일본인인 카리야라는 사람에게 축살당하는 사건이 생기거든요.
음, 축살, 바, 그러니까 차여서 죽은 거예요?
음,
네, 발로 차서 사람이 어, 국부라고 하죠.
어,
음,
급소를 발로 차여가지고
급소를, 어,
음,
결국은 며칠 동안 시름시름 앓다가 사망을 하게 되는데 이게 당시 지역사회에서는 굉장히 큰 문제가 되거든요.
음,
이게 그냥 개인 간의 다툼이 아니라 민족 문제로 비화가 되는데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이 사람이 다쳤을 때 이 다친 사람을 치료한 사람이 일본인 의사였거든요.
음,
근데 일본인 의사가 제대로 치료를 안 해준 거예요. 그리고 가해자로 지목된 사람이 이제 역시 일본인인 카리아였고 그리고 이 사람이 가해자로 지목되고 난 이후에도 일본 경찰들이 또 이게 제대로 수사를 안 했죠.
음,
그리고 지역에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계속 보도를 할 때, 어, 당시 이제 부산에서, 이제 부산에 있는 일본인들이 중심에서 만들었던 부산일보 신문이 있었는데, 일본어 신문이에요. 그 일본어 신문이 이 사건에 대해서 약간 왜곡 보도 같은 것들을 하게 되면서 일본인 언론에도 이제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이게 민족 문제가 됐죠.
음,
음. 그러니까 사건 자체는 언양장에서 숫장사를 하는 한 청년이, 김경도라고 하는 청년이 일본인한테 말하자면 맞아서 이제 사망하게 된 사건인데 그 사건을 둘러싼 여러 가지 주변 상황들 이후의 경과 때문에 문제가 됐다는 건데 이거는 우리가 옛날에 굳말 울산 이야기에서 전에 한번 다뤘던
음. 네. 네, 네.
음,
주제이기도 한 거죠.
네, 한번 했었어요.
예.
근데 이게 일제시대 아니에요?
네, 맞아요.
1927년이니까 지금 95년 전입니다.
음,
놀랍게도.
아, 근데 일제시대인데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이게 왜 그 당시에 민족 문제로 뭐 이야기가 됐다는 게 더 신기하네요.
음.
진짜 그 당시에 민족적인 갈등으로 드러나긴 해- 했네요. 그죠?
이 왜냐하면 제가 그래서 축살이라고 하는 범죄가 그렇게 심각한 범죄인가 이거 궁금하잖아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축살을 예 맞아
축구, 축구하는 축자에,
잘 죽게.
찰축자거든요.
예, 아, 고, 공을 차야
그러니까 차서 죽였다라는 건데
음,
되는데, 거기를 찾네,
사람을 찾다 이거죠.
네.
거시기를.
근데 축살이 전국에서 매년 일어나요.
네.
매년 이 사건이 일어나는데 뭐 적게는 한 두 건이 있을 때도 있고 많은 해에는 스물아홉 건 정도.
어?
그럼 왜 <laughs> 축살하냐?
네.
이유를 보면 놀다가 죽이고 말다툼하다 죽이고 <laughs> 말다툼하는 사람은 누가 중개하다가 죽이고
아니 실수로 그렇게
음,
술 마시고 죽이고 부정한 부인을 죽이고 다 축살하는 이유가 되게 그 당시에는 그 지금이랑 폭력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완전히 다르니까 그런 게 되게
사람이
음,
자주 일어나는 그런 사건 중에 하나였던 거예요.
많이 훨씬 많이 팼는데 그 중에 급소를 맞거나 해서 죽, 죽는 일이 일어나는
음,
네.
거죠.
거기가 아예 대놓고 급소잖아요.
네. 근데 꼭 그 모든 죽은 사람들이 다 그렇게 급소 맞아 죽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렇게
어,
음, 음,
싸우다가 몸싸움을 하다가 이렇게 죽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았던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일본인이 조선인을 그렇게 축살하는 게 다른 지역에도 이런 일이 있거든요.
어.
근데 왜 굳이
아, 축살이라는 거는
음.
네.
급소만 걷어차는 게 아니고, 주,
아, 예.
차서 죽였다.
거, 차서 주,
차서 죽을.
네, 네.
아,
음.
그러니까 때려서 죽이거나 차서 죽이거나 그런 걸 전부 대부분 축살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음, 이해가 좀 더.
근데 이게 1927년에 그럼 이 사건이 지금 아까 방금 말씀하신 게 그 이후 우리 평가인가 그 당시 시위라든가 이런 게 있었어요?
네. 아, 시위가 있었죠.
아,
그러니까 왜 하필이면 그런 일이 많은데 하필이면 이렇게 문제가 되었느냐 이게
음, 음, 음.
맞아요.
질문이네요.
네.
아니, 더, 더 신기한 게 문제가 될 수 있었네요. 이 시대에도.
문제가 됐죠.
사람이 죽었으니까.
당연히 되죠.
아니, 내선일체 시대 아니에요?
음,
아, 식민지 시기에도 사람 죽이면 안 되죠.
아니, 근데 일본인과 민족 간의 싸움, 다툼으로 지금,
아니, 아, 일본인도 아무리 일본인이라고 해도 조선인을 쳐 죽이면 안 되죠.
아니, 민족적 갈등은 안 일어나지. 이거 영호남 갈등 같은 거였을까?
이게 민족 갈등이 이렇게 막 비화가 되게 한 게
되게 뜻밖이에요.
음,
김경도가 이렇게 아픈 과정들이 있었고 이제
어.
음,
카리아라고 하는 사람이 반성을 안 하고 그런 게 지역사회에 알려져요.
아,
지역사회에 알려지고 왜냐면 김경도가 맞아서 그냥 바로 죽은 게 아니고 며칠을
음,
음,
앓거든요.
음,
그러니까 앓고 있는 동안에 김경도 형이 카리아를 고소한다고 하고 하는 여러 가지 일련의 사건들이 있는데 그런 게 하나도 해결이 안 된 채로 김경도가 사망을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원래 어떤 사건이라는 거는 쌓여있는 구조적이거나 아니면 불만이 있거나
음.
음,
이런 여러 가지 억눌린 게 있는데 트리거라고 하잖아요.
음, 음,
말하자면 이제 일제 시기에 이 시기에 울산 사회에서 그런 민족 차별, 민족 차별의 구체적인 거 함부로 차기도 하고 뭐
그러니까 일본인이 함부로 많이 했는데,
음,
차별도 받고 일본인들이 주인 행세를 하고 여러
아,
음,
가지 불만이 쌓여 있는데 이거는 명백히 잘못한 거잖아요, 그 사람이.
음.
그러니까 명백히 성냥 <clears throat> 불 좀 불리자고 했는데 차서 죽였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트리거가 된 거죠.
음.
성냥불을. 근데, 근데 왜 이 시기에 이걸 전시하죠?
이 시기에 이걸 왜 전시하냐고 하시면 전시할 거.
날, 날짜도 안 맞고 연도도 안 맞고?
이게 재밌는 사건이기도 하고 그래서 아마 전시를 기획을 했던 것
어,
아마 뭐, 그, 언양 서부 경남, 어, 서부 울산 지역에서 이제 뭐, 박물관 전시 주제를 찾다 보니까, 뭐, 이게 또
같아요.
음,
아, 그리고 뭐 이 부분은 그 지금 수시, 초재기, 초재기님이 간단하게 그 논문까지 쓰시진 않았죠.
한, 핫한 것이고, 음,
아직은.
네, 아직 안 쓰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소개를 하고 있는
쓰고 있습니다.
음,
그 소개를 하고 있으니까
음,
음, 음,
기승전결 이야기의 발단부터 시작해서
음,
음,
구체적인 인물과 구체적인 장소가 드러나 있는 사건이니까 이제
음,
음,
재밌게 다룰 수 있는 주제라고 해서 지역과 관련된
네.
음.
주제이면서 또 식민지 시기라고 하는 시대성을 보여주는 사건이니까
음.
음.
전시를 하신 것 같아요.
이런 건, 그 기록은 뭐, 판결 기록에 이런 게 있어요?
판결문이 발, 발견되진 않았고요.
음,
대부분 신문 기사들, 신문 기사들이 남아있고, 그리고 그 일본인들에 대한 기록 같은 경우는 그 제호부라 그래서 이제 호적 같은 것들이 남아있거든요.
음, 음, 음,
호적 기록 같은 것들이.
예,
그런 걸 통해서 일부 확인을 하죠. 그러니까,
그러면 신문, 그 당시에 신문에 일본인이 한국인을 걷어차서 죽였다는 걸 신문에 냈어요?
네. 네, 이렇게 악독한 일본인, 횡포한 일본인, 조선인을 죽여 이런 식으로
어, 신기하다.
아니 근데 그 시기에 <clears throat> 조선일보나 동아일보 같은 경우에는 한글 신문이 나오잖아요.
기사 실려요.
음,
네.
그러니까 한국인들이 읽을 수 있는 한국인 기자들이 쓰는 신문이 나오는 거죠.
아, 있었구나. 그 조선일보가 이 조선일보?
음, 음.
맞습니다.
뭐 여,
어,
아, 근데 사장이 달랐으니까요.
연어 아니 연어는 뭐 연결돼 있죠.
아, 그, 야,
근데 이 가리아,
아 그러니까 지금 그 수시로님이 갖고 있는 일제 시기에 대한 이미지가 숨도 마음대로 못 쉬는 시기 이런 이미지잖아요.
네. 음. 그렇죠. 어디 일본이 사람을 죽여도 가만히 있어야지.
근데 그러니까 독재 시기에도 사람들은 숨을 쉬고 살잖아요. 그리고 그때도 실제로 아주 그 어떤 불법적이거나 인권 유린을 하지만 안 했다고 하잖아요.
음,
겉으로는.
음,
일제 시기에도 이 사람들이 조선인들에게 도움이 되려고 자기들이
음,
음,
식민지화를 한 거니까 실제로는 차별을 하지만 말로는 그렇게 말하지 않죠.
음,
그리고 그런 일본인들의 어떤 차별이나 이런 거를 은폐를 덮는 거잖아요.
음,
안 그런 척하고 이데올로기로 그걸 포장하고.
음, 음.
근데 어떤 일본인이 대놓고 어떤 조선인을 차서 죽이면 그건 덮을 수가 없죠.
아, 그건
만약에 그 부분을 뭐 몰래 은폐할 수 있었으면 하겠지만 못한 거죠.
음.
너무 드러난 데서 했다, 그죠?
그런 사건이 일어난 건 어쩔 수가 없, 없죠.
음,
음,
그리고 그거는 그 당시에도 일제시기라고 하는 시기가 무슨 일본인들이 아무리 지배를 하고 있지만 형식은 있잖아요.
음,
재판도 하고 경찰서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형식을 너무 벗어나기는 못하는 거죠.
음.
포장은 해야 되지만 지금도 검찰이 다 절차를 거치잖아요.
근데 너무 잘 걸쳐, 잘 걸쳐서 막 세뇌, 세뇌를 시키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무서운 게 제도의 폭력이 정말 무서운 거예요.
음.
이 전시를 지금 대곡박물관에서 하고 있는 건가요? 전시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대곡박물관에서 지금 하고 있고요. 지금 12월, 작년 12월 14일부터 시작했는데 3월 27일까지 전시를 하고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가보니까 특별 전시실에서 하고 있어서 공간이 그렇게 크진 않았거든요.
음,
음,
공간이 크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 사건이 일어난 날이 언양 장날이기 때문에
음,
음,
이제 언양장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었는지 그리고 가해자인 카리야 집의 위치가 어디였는지 왜냐면 가해자 호적이 남아있기 때문에
음, 아,
음,
그 살았던 집도 위치를 찾을 수 있거든요.
네,
음,
음,
그리고 김경도 집까지는 못 찾고 김경도 살았던 마을의 위치 같은 것들
음, 음,
음,
음.
그런 것들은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음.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것 같네요.
음,
한번 자- 제가 클로즈업을 해볼게요. 아이고.
그러니까 이 돌아가신 분이 수, 숯을 파셨네요.
네, 숫장수였어요.
음,
언양은 기본적으로 산골,
음, 음,
네.
농촌이지만 언양 자체는 산에 가깝잖아요.
음,
그래서 옛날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하는 굉장히 많은 일 중에 하나가 숯을 팔거나 나무를 모아서 파는 일이었어요.
네.
숯 장사는 흔한 일이었는데 여기 보면 언양장이 있는 남부리 쪽에 그 싸움이 발생한 장소가 있고 그 다음에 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언양장 안에서 사건이 발생했네요.
음,
네, 네, 장 인근에서. 왜냐면 가게 자체, 카리아의 가게 자체가 장 근처에 있었기
음.
네, 지금
그러면
때문에.
여기 여기가 아이고
장날 사건이 벌어졌으니 얼마나 많은 사람이 바뀌었어요.
음,
네, 많은 사람이 봤죠.
여기가 사건이 일어난 장소 장소네요.
근데 그걸 못 말렸네요. 그렇게 걷어차는데도.
뭐 너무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니까요. 그래서 당시 신문기사 보면 칼, 그 김경도가 그렇게 쓰러지고 나서 옆에 있던 동료가 부축해가지고 조선인 의생한테, 그러니까 한의학하는 의생한테 데리고 가서 침을 맞췄다 그래요.
음, 네, 네, 음,
근데 걸을 수가 없어가지고 결국 그 동료가 업어가지고 집으로 데려갔다 그러거든요.
네, 야,
음,
그러니까 이때 사람들이 반응이 어느 정도로 격렬하게 일어났었냐면 김경도가 사망하고 나서 김경도 형이 카리아한테 항의를 하러 가요.
네,
근데 카리아가 정말로 죽었으면 시신이라도 갖고 와봐라.
네,
이렇게 된 거예요.
음,
그 형이 열받았죠. 진짜로 시신을 메고 온 거예요.
음,
근데 형이 그 시신을 메고 올 때 형만 시신을 메고 온 것이 아니라
어,
음,
네,
언양 촌민이 한 500명이 같이 가서 김경도 집을 부수고 김경도를 폭행하려고 했다고 하거든요.
오,
처음에 그 신문기사 보고 500명씩이나 갈 수 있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마침 김경도가 사망한 날이 장날이었어요.
어,
음,
장날이어가지고 그 형의 시신을 메고 가는 장면들을 사람들이 장에서 목격을 했을 거거든요.
다 보고, 어,
그러면 그 500명이
음,
네, 가능한
갔다라는 게 가능한 이야기인 거죠.
음,
이야기네.
음.
그러니까 그 이후에 청년에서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차례 이제
네,
음,
뭐 진상규명 조사회 같은 것들도 열고 울산에 있는 청년회들도 여기 문제에 관여를 많이 했었고요.
음,
음.
그게 기사에 많이 소개가 됐나 봐요.
네, 이게 지금 전시가 어, 파이낸셜 뉴스나 뭐 <laughs> 이런 뉴스에 나오고 인터넷 울산 지역 언론엔 다 나오고요.
전시가.
음,
네.
그리고 메이저라고도 불리는 조중동 중에 하나인 중앙일보에도 이 기사가 소개가 됐습니다.
예. 지금 중앙일보 기사를 저희가 보고 있어요.
아,
음,
네.
인터넷으로.
그래서 댓글이 좀 달리나요,
이
기사가,
음,
이럴 때?
제가 이
기사, 그러니까 전시에 대한 기사가 달려 있는 거죠.
예,
네네 전시를 소개하는 기사가 쭉 실렸거든요.
네, 네,
근데 제가 이 기- 이걸 보고 되게 재밌다라고 생각을 한 게 이게 중앙일보 기사잖아요.
음,
음,
이게 다음 포털에도 실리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중앙일보 홈페이지에도 실렸거든요.
음,
네.
근데 중앙일보 홈페이지에 실린 기사에 달린 댓글과 <laughs> 다음에 올라간 다음 포털에 실린 기사에 달린 댓글이 분위기 완전히
음,
음.
달라요.
음.
그러니까 중앙일보는 어떤 식으로 가는 거예요?
중앙일보 사이트에 올라간 기사는
음,
삐 처리 안 하게 좀 읽어주세요.
음,
아 피처 아 피처리 안 하게요.
안 해도 되게.
음.
그러니까 주,
본인 자체 삐 처리로.
중앙일보를 상상하시면 대략 중앙일보를 보는 사람이 어떻다라는 게 인식이 좀 되시잖아요.
그것도 그대로 읽어주면 안 돼요, 이거?
이거 지사, 지구들이 썼는데 왜 우리가 보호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네.
지구들이 썼잖아.
아니, 우리 청취자들이 스트레스 받잖아요, 청취자들이.
보호하는 건 아닌데 <laughs> 좀 너무
아, 그 상황을 잘 아니까, 이게, 이건
어,
그- 그래서 어쨌든
중앙일보 댓글이다, 이겁니다.
네.
김경도 사건에 관한 전시를 소개한 기사를 보고 달린 댓글이다 이거죠.
음, 음, 예, 예,
네네.
어떤 댓글이 달렸어요?
통상적으로 전시를 소개했으니까 전시에 대한 감상이나
전시에 대한 얘기가
예,
전시에 대한 이야기가 달려야
네,
음,
되잖아요.
네.
근데 일단 일본에 대한 욕이 좀 달리긴 해요.
음,
어,
근데 일본에 대한 욕이 그냥 달리는 게 아니라 현 정부에 대한 욕하고 같이 달리는 거예요.
음,
왜요? 지금이 무슨 현- 일본 정부도 아닌데.
음,
제일 추천을 많이 받은 그런 댓글이
네,
어, 갑자기 동학혁명 때 동학군 2만 명이 죽창을 들고 일본군 200명에 맞서 떼죽음을 당한 우금치 전투 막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온단 말이에요.
음,
그럼 이거 좋은 거 같잖아요.
네.
그쵸?
좋은 거 같네요.
근데 그 밑에 갑자기 조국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아, 뭔 관련이 있어요?
조국의 살아온 삶의 궤적을 보며 일본인과 다를 바가 없다.
그게 나 웃을 일이
어,
음,
아니네.
야, 이거 뜬금포네.
네, 이런 댓글이, 이게 댓글이 추천이 86건이에요.
어,
아,
여기 댓글이 25개밖에 없는데 86개는 추천을 받은 거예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댓글을 달 때는 그 내용의 합당성, 뭐 합리성 이런 거 아니고 그냥 그 뭐랄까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찬반에
어.
음.
네.
맞춰서 그냥 찬성 반성 하나보다 그죠?
그리고 또 어떤 글도 있냐면 이 정부에 셀 수 없을 정도로 일본인 카리아가 넘쳐난다.
우리 정부에, 야, 개다발로 낭심을 걷어차요. 야,
근데 이런 것도 있어요.
김경도는 어디에?
이런 것도 있는데 보니까 김구가 무고한 일본 상인을 일방적으로 폭행하고 살해하고 재물을 강탈한 치아포 사건도 전시해라.
무고한. 어, 그거는 뭐 전시를 많이 했죠.
어?
했어요?
언급을 많이 하죠.
음, 음.
이거는 치아포기 때문에 울산에서 안 할 뿐이지.
그래, 그것도 해라 이거지.
그거는 왜? 그건 또 무슨 관련이 있지?
아, 그게 그 누가 얘기하지 않았나?
음,
김구도 뭐 어떤 그
음, 음,
네, 네, 그런
약간 극우
음,
얘기했어요.
극우가 김구도 사람 죽인 뭐, 뭐 살인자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김구가
예, 예.
음,
한창 그 청년 시절에 다닐 때 일본인들이 사- 그 당시에는 일본인들이 형식은 상인이지만 사실은 정보원들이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다니면서 정보를 수집하고 하는데 이제 점점 점점 뭐 이렇게 갈등이 극심해지니까 그
음,
음,
과정에서 일본인을 한 명 죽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거의 그, 그 유명한 이야기죠. 김구의 일화와 관련해서는.
음,
음. 그러니까 다 이런 식으로 기사 내용을 보지 않고
음,
아, 그냥, 그냥 대비를 한다,
이런 거죠. 대장동은 어,
음,
그죠?
대장동은 왜 수사 안 하냐?
음,
일본 놈들보다 더하다. 막 이런.
아니 그건 재밌네요. 이 정부에 일본인 카리아 같은 놈이 넘쳐난다 이런 건
음,
제
너무 재밌네.
그래서 구체적으로 몇 명 인사들의 이름이 거론됐지만 그들 이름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희한하네.
<laughs> 한땡땡 조땡 이러고.
음. 문, 문땡땡 비슷하다.
아니, 지금은 저 이상 담배불을 빌리지도 않는 시대인데 어떻게 그 카리아랑 비슷해?
그도 차는 사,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어떤 감정을 이해하는 데는 도움이 되네요.
음.
음,
어.
음,
또 더 어떤 게 있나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 거의 대부분이 전부 다 뭐 일본 놈 거짓말이고
예.
음,
네.
지금 여당의 대통령 후보 거짓말하는 거랑 똑같다. <laughs> 아니다 그거 한숨이다. 막 이런.
이 중- 중앙, 그러니까 중앙일보 기사에 달린 댓글이 그런 거라는 거죠.
네, 중앙일보 기사에 달린 댓글이 그런 거예요.
그러면 원래 진지하게 사실 뭐 댓글을 얘기할 건 아닌 것 같고 그런 댓글을 다는 사람들의 심정에 대해서 가장 오랜 키보드 워리어 역사를 갖고 있는 <laughs> 초재기님 의견은 어때요?
음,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기사를 읽지 않습니다.
음,
어,
댓글을 열심히 다는
어, 진짜요?
어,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뭘 보냐면 제목을 보죠.
어,
어,
제목에 이제 큰 헤드들이 나오잖아요.
음,
그럼 일본인이 조선인을 죽였다 이런 게 나와요.
어,
음,
예, 예.
그럼 일단 일본인이 조선인을 죽였으니까 일본인이 나쁜 놈이겠죠.
음,
그렇죠.
이 정부만큼이나 나쁜 놈이에요. <laughs> 그러면 구체적으로 무슨 사건이 있었는지는
야,
음, 어, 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쁜 놈? 근데 이 정부도 나쁜 놈? 그럼 둘이 같이 나쁜 놈.
같이 나쁘네. 어휴, 호기해야 돼요, 진짜.
어,
왜냐하면 기사 내용을 다 읽으면 댓글을 달 수가 없어요. 너무 힘들기 때문에.
아. 근데 댓글을 달면서 느끼는 쾌감은 뭐예요?
음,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반응해 주는 거 좋아요라든지 뭐 그런 거가 좋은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좋아요가 일단 많이 눌리면 보통 뭐 그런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거에서
지지 후원 받는 거죠. 예.
음,
사람들이 기쁨을 느끼는 거랑 똑같죠.
그러면 좋아요가 많이 그 누를 좋아요를 많이 받으려면 더욱더 자극적으로 써야 되는 거네요.
자극적으로 달아야죠. 네.
어.
아,
욕도 막 하고.
중립적이거나 합리적이거나 어느 쪽으로든 하면 안 되고.
음.
네, 그런 글들은 욕 먹고 내려가기 <laughs> 십상이기 때문에.
음.
그리고 살살 비꼬는 글, 그런 글들을 잘 써야죠.
음.
어.
음,
음.
진짜 그렇게 대단하네.
그러면 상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게 전부 다 연결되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언양 대곡박물관, 대곡, 지금 현재 대곡박물관에서 열리는 김경도 축살 사건에 관한 전시를 소개했는데 그 전시가 중앙에 있는 약간 보수적인
음, 음,
네.
일간지에 실리면서 그 댓글은 전혀 그것과 상관없는 어,
음,
어떻게 댓글이 저렇게 달릴 수 있지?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한 자기 표현 이렇게 연결되는 정말 초연결 사회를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아니, 그때 우리가 무슨 여론조사, 뭐 반응조사할 때 댓글을 엄청 인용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요. 댓글에 인용하는 게
도대체 이게 뭐지?
아, 아, 예,
되게 문제가 많아요. 근데 이 비슷한 기사가 다음 포털에도 실렸단
네,
음,
말이에요.
네,
아,
근데 다음 포털은 네이버 포털이랑 비교하면
음,
네.
예,
상대적으로 좀 그래도 좀 진보적이거나 아니면 이 정부하고 현재 정부하고 좀
음, 음,
음,
친한
음.
음,
음,
친정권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도 <laughs> 댓글 보면
음.
네,
희한합니다. 제일 추천 많이 받은 댓글이 일본 좋아하고 미국 좋아하고 중국 좋아하면 저런 꼴을 많이 당한다.
네,
나라를 <laughs> 스스로 부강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식민지의 문제가
네.
아, 음, 그,
식민지 된 것 자체가 우리가 부강하지 못했기 때문에 식민지가
일단 기사는 읽었다, 그죠?
음, 음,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기사는 읽었어요, 그죠?
네, 여기는 기사 읽은 것 같아요. 근데 또 이런 거 있어요.
네.
외국 소식을 왜 포탈에 실지? <laughs> 이런 사람들이 기사를 안 읽은 거예요.
아,
아.
그러면서 뒤에
아니 이런 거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에 성냥불 빌리다가 카리한테 발 차여 죽었다라는 기사로 일을 하는 거 아니야?
음,
그래서 뒤에 이게 붙죠.
그럴 수 있, 그럴 수 있어요.
어,
응.
어느 신문인지 예상은 했다. 이렇게. <laughs> 그런 게 뒤에 붙는 거죠.
야, 근데 이거 한국이 지금 의무교육 제도 실시하고 중등교육 이상을 인구의 거의 90, 뭐 5% 이상 다 받는 사회인데 어떻게 보면은 상황에 대한 일부러 의도적으로 이해를 안 하려고 하는 것일 수도
음, 음,
아니, 저는 이분들이 속독을 배운 사람들이야.
있겠고요. 5분에 한 권?
5분에 책 한 권 정도 읽는 거죠.
어, 지금 이 덱 바로 앞에 있잖아. 5분에 책 한 권.
어, 그 제목 읽고 쭉 가로질러서 듬성듬성 읽어서 다 읽었다, 이런 거죠. 내용의 이해와 상관없이.
음, 음. 그런 면에서는 시대의 풍경이네요.
음,
어찌 보면.
네.
음.
더 웃긴 거는 이 기사가 실린 게 중앙일보잖아요.
네.
근데 그 밑에 조선일보가 어떤 신문인지 <laughs> 대한민국 사람이라 한 번쯤 그들의 악랄한 역사를 알아야 돼. <laughs> 갑자기 조선일보를 비판하는 그런 댓글도
아니, 이, 이 기사 안에는 조선일보에 이런 문제를 제기했다 하고 나오는데, 그죠?
음,
하여튼 명칭은 똑같잖아요. 아,
아이고. 아, 그래서 그
대단,
희한하네요.
조선일보가 그 조선일보라고 생각했나? 기사에 인용될 거 아니야. 당시에
네,
네.
조선일보나 동아일보나
음.
네.
한글로 된 신문이 그런 기사를 보도했을 테니까.
제,
정말 재밌네요.
음.
그래서 사실 사람들의 댓글이나 여론에 진지하게 반응하는 게 얼마나
네.
정말 안
에너지가
음.
맞네요.
그 뭐랄까 좀 무의미한 에너지 소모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그래도 너무 재밌어요, 이런
그래서 어,
음.
댓글이.
그래서 구라님이 신문 안 보신다는 거예요.
열받아서요?
알겠습니다.
<laughs> 댓글 때문에 열받아요?
너무 너무 힘들어.
어, 예, 저희가 이제 굳말 울산 이야기를 하면서 그 지금 동시에 오늘은 글로 쓰여도 하고 있지만 울산의 그 지역 시- 관련된 신문 기사 중에 좀 같이 공유할 만한 기사나 어떤 내용 이런 것들을 같이
네,
음.
나누자 해서 지금 새로 시도를 한번 해봤는데요.
예.
재밌네요.
오늘은 지금 현재 어, 3월
음.
네. 네.
27일까지 울산 대곡박물관에서 전시하고 있는 1927년 김경도 축살 사건과 관련된 응답하라 1927 예, 그
27, 네.
음.
전시에 관한 기사와 그 전시도 말씀을 드리고 관련해서 이제 이 기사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재밌게 들으셨길 바라고 어, 반응도 해주시면 저희가 또 그걸 반영해서 더 재밌는 굳말 울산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굳말 울산 이야기 이걸로 마치고 싶은데 최대기님 무슨 하실 말씀 있으신가 봐요.
댓글을 절대 믿지 말라고. 왜냐면 제가 한때 키보드 워리어라서 댓글 한번 달기 시작하면 정말 밤새 달거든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밤새 달아본 적이 있으세요?
존경합니다. 오늘 여러 존경하네.
아, 근데 저런 경험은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네.
어.
그래서 그 수많은 댓글들에, 그러니까 댓글을 쓰는 사람들이 전체 포털 이용자의 10%밖에 안 된다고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들의 이야기가 여론처럼 보이는 건 정말 위험하다고
음,
음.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음,
그래도 생각, 생각보다 많네요.
포털에, 포털에 댓글을 다 없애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아,
음,
그 지금 연예인이나 스포츠에는 댓글이 없어졌어요.
없어졌죠.
왜냐면 자살하는 사람들이 워낙 많이 나왔기
음. 음.
아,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정치 사회면에도 댓글을 없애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댓글을 다는 사람은 실은 어떤 자기 의사표 이런 거보다 가해를 하거나 더 왜곡된 상처를 주고 더 주목받는 게 목적인데 그런 것이 주로 또 효능을
음.
네.
발휘하고 영향력을 발휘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게 일종의 배설과 마찬가지거든요.
음.
음.
그 배설을 하는 중에 누구랑 시비가 붙으면 갑자기 전투력이 급상승을 해서
음.
어, 그러면서 쾌감을 느끼기도 하고.
막 싸우게 되는 거죠.
음.
네, 왜냐면 얘를 밟아야 되니까.
근데 그런 면에서는 전투하는 쾌감도 있고 확실히 사람한테 가학적인 그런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가학에 대한
네.
음.
쾌감이 있나 봐요.
네.
왜냐하면 일상생활에서는 다른 사람한테 그런 식의 가학을 하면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네.
음.
뭔가 그 결과가 있는데 사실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는 그게 분명히 영향을 주지만 자기한테 그게 바로 오지 않으니까
음.
이게 익명성이 어쨌든 보장이
음.
책임감을 덜 느끼는 것 같아요.
되니까요. 네.
어, 그런 면에서는 중요한 아주 교훈까지 주는 굳말 울산 <laughs> 이야기였습니다. 예, 이번 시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